근데 뻔뻔스럽다 이러시거든. 지금 뭔가 사, 네, 뻔뻔스럽다 그러셔요.
음, 느껴지시기에는.
왜? 그래야 되거든. 지금 그냥 뻔뻔스러워야 되거든, 내가 살기 위해서. 그러면서 뭐 사람들을 내가 모아놓고 뭐 한다는 게 보이잖아. 지금 계속 뭐 조사무사를 꾸미는 건지.
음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음, 안녕하세요.
네.
음.
선생님, 근데 궁금한 거는 또 궁금한 거 질문 잠깐.
음. 네네.
음.
어.
사주를 불러드렸을 때 직업 유추를 하시잖아요.
네. 네.
뭐 재주가 있다, 뭐가 보인다, 들린다, 느껴진다.
어. 음.
근데 그걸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?
그게 제일 어려워요, 그 질문. 그게, 그게, 그게 다 그래요. 선생님, 그거 어떻게 아세요? 그, 그, 그러거든요.
아, 일- 실제 손님들도?
네.
어,
그, 그러니까 뭐, 그게 제일 어려워요. 그게 뭐, 그걸 나도 몰라요. 왜, 왜 할까요? 어? 그죠? 맞잖아. 그러니까, 그랬으니까, 뭐, 이 길 왔을 거 아니에요.
어,
나 몰랐으면, 이, 안 왔지.
아, 어,
맨날 갇혀가지고 창살 없는 감옥에.
아,
난 자유로운 영혼이란 말이에요.
아,
근데 저희가 볼 때는 이래도 엄청 자, 이, 자유롭잖아요, 저희.
음,
그죠? 아무도 터치하는 사람 없고.
음,
근데 창살이 없는 감옥이에요. 시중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른들.
아,
그 대신에 그게 보여지고 느껴지고 그만큼 또 지기받아 아프고 그런 몸, 몸이에요, 몸.
음,
응.
또 블라인드 또 돌파해보겠습니다, 선생님.
어, 어쨌든 또 해야죠.
네.
네. 이 사람은 기사회생했네.
음,
<laughs> 이상한데? 죽을 뻔했는데 기사회생을 했어. 둔갑, 이 사람 둔갑을 잘하는데요.
음,
어, 야 같다.
음,
음. 이 머리를 좀 좋은 데 쓰지.
음,
음. 어지간, 어지간 노력해가지고, 어, 공부했게끔 하는, 어, 공부도 그렇고, 이걸 좀 좋은데 좋게 하면 되는데, 좀 얍삽빠르게, 응?
음,
요래조래, 요래조래, 어? 막 말 바꾸고, 어? 말 갖다 붙이고, 어, 그게 좀 그렇다.
음,
웅기는, 하, 참, 그래.
있네. 있어가지고 진짜 우연찬 이 기사에 생겼다 이 사람 진짜로.
음. 네.
이상하다. 응. 그래가지고 진짜 죽을 거 지금 살려난, 어? 아우 아우 소리 나거든. 어우 살았다.
음.
어, 이십오 년도 아이고 나 살았다 소리가 나.
어.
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거든. 뭐.
음.
근데 이십오 년도에 숨을 쉬는 정도가 넘었죠.
넘었다.
음, 그거 좋아졌다 이 말이지.
확 좋아졌다.
음.
음.
그래서 뭐 오만, 오만 이제 막 오만 방자를 다 떨고.
음.
<laughs> 이래 말해야 되나 몰라. 얼른, 어?
<laughs>
아니, 지금 그런 이제 자기 상태가 그렇단 말이야. 마음이 그렇다고 막 내가 뭐 된 거 같고 막.
음.
음, 그만큼 좋다 이거지.
음.
그렇게 올라왔어요. 올라왔고, 어, 생각이가 지금 근데 뭐 이 사람들이 많이 모아놓고 뭘 하는 게 보이거든요.
어.
음, 막 사람들을 막 많이 해놓고 막 뭐, 뭐, 뭐 얘기도 하고 말도 하고 막 그런 게 보여, 그 사람은. 음.
근데 그런 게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?
그, 그 잠깐 잠깐 보여요. 잠깐 잠깐. 어, 계속 보이는 건 아니고 이 사람을 계속 지금 막 속으로 막 여쭙고 있거든.
어. 음. 음.
뭘까요? 하고. 아, 누굴까요? 나 모르니까.
음.
근데 대장의 기질을 가졌지만은 대장을 할 수 없는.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. 요래 붙었다 저래 붙었다가 좀, 어? 간신짓도 했다가, 어, 거짓말도 했다가, 어, 말 바꾸게 하고, 왜 또 살아야 되니까.
음.
그, 그런 사람은 대장이 될 수 없거든.
음. 음.
음. 근데 뻔뻔스럽다 이러시거든. 지금.
음.
뭔가 사, 네, 뻔뻔스럽다 그러셔요.
느껴지시기에는?
왜? 그래야 되거든, 지금. 그냥 뻔뻔스러워야 되거든, 내가 살기 위해서.
음.
어. 뭐, 뭐, 그랬, 뻔히 지금 있잖아. 뭐 몇 년 전에 뭐 내가 이거 들고 찍었어.
음.
아, 나 아니다.
음.
나 내 거 아니야. 뻔뻔스럽게 해야 됐었다.
음.
이 사람만 본다면, 이 사람 직성에서.
음.
그래서 둔갑질을 했다. 그렇게 해서 기사에 올라왔다. 나는 지금 이십오 년도에 확 바뀌어서 올라왔고 이십육 년도도 군기를 가져간다 라고 하시거든.
음. 음.
그러면서 뭐 사람들을 내가 모아놓고 뭐 한다는 게 보이잖아. 지금 계속 뭐 조사무사를 꾸미는 건지 다른 계획을 세우는 건지 본인이 어 나가자 움직이자 하시는 건지 어 본인은 나름의 계획을 막 생각을 많이 한다.
음. 음.
어 이분이.
음.
음.
근데 내년, 내년에 이분이, 어, 근데 올해 계속 사람을 모은단 말이지. 계속 내 눈에. 그게 보여요.
음.
어, 내년에, 어, 뭘 할란가? 이분이 육십세 살, 육십다섯. 이 사이에는 꼭 뭐, 막 준비를 한단 말이지, 지금.
육십셋에서 육십다섯.
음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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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두 안에는 뭘 하려고 난리 복구를 막 생각을 막 한단 말이야.
음.
내년이 육십이면 셋이거든요.
네.
셋. 여기에 한 파스를 넘긴다면, 어? 만약에 준비를 더 한다면 다섯.
음.
이런 식으로. 어.
음.
근데 내년에 뭐 계속, 뭐 계속 사람을 계속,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막 있다니까, 지금.
음. 음. 도모를 하고 있다.
어, 어,
사람들을 모으는 작업을 하고 있다.
어. 어. 그 사람들하고 뭐, 뭐, 막 얘기를 한 게 보이거든? 근데 그게 중요한 거 같단 말이지. 뭔가 하, 하기 위함.
음.
뭘 하기 위함.
하기 위한 밑작업.
응, 밑작업이라 하겠지, 그게. 근데 이게 이분, 이분은 내가 봤을 때 고층 그 정치하시는 분이죠.
음. 아, 네.
그죠?
네.
근데 이게, 이게 타이틀이 있는 분이거든요.
그쵸.
이름이.
네.
그러니까는 있죠.
네.
아이고 머리에. <laughs> 또 뭐, 뭐 하려고 또 이 지금 작전을 짜냐? 응?
선생님.
네?
일단 그거는 이제 미래 얘기니까 한번 뭐 영상 남아있으니까 지켜보면 될 것 같고, 제가 궁금한 게 따로 하나 더 있거든요.
응. 응. 어. 네.
대통령 될 수 있나요?
아이, 안 돼요.
음.
어, 안 돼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